자, 우리 신앙생활은요, 열심을 낼 것이냐 아니면 회개할 것이냐 둘 가운데 하나예요. 이것도 저것도 없는 상태가 뭐냐면 차든지 뜨겁든지, 뜨겁든지 차든지. 그래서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요, 온천이 있었어요. 온천. 온천물이 차요, 뜨거워요. 하, 언젠가 우리 좀 날씨가 좋아지면요, 여러분 제가 모시고 한번 덕구 온천 가고 싶어요. 이 덕구 온천은요, 이 산, 산에서 이게 물이 솟아 올라와요. 확 올라오는데 분수가요, 이렇게 온도가요, 막 손댈 정도로 뜨거워요. 그래서 그 온, 그 온, 온, 그 온천의 물을요, 덕구 온천, 덕구 온천인데 이 킬로미터쯤 돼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배관을 설치해가지고요, 나온 데가 뜨거워서 그 온천이에요. 그렇게 좋은 온천이에요. 여러분, 온천이 차오면 누가 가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는 이 말이 딱 먹히는 거예요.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예수 믿는 것이 백 퍼센트냐? 안 믿는 거냐? 둘 가운데 하나예요. 뭐 예배당 나오나 안 나오나 이게 아닙니다. 나는 이렇게밖에 못 믿겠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 사람 회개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이 백 퍼센트라면요, 나는 열심을 내거나 열심 못 낼 때는요, 회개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둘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지 않으면요, 차든지 뜨겁든지 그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계속 회개해요. 아무리 열심을 내도 주님이 원하시는 데는 내가 못 미치는 거예요. 열심을 내지만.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차든지 뜨겁든지 하지 않으면 주님 우리를 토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토한다는 뭡니까? 먹겠다는 말입니까? 안 먹겠다는 겁니까? 주님이요, 우리하고 안 먹겠다네. 이게 성경을 볼 때 그냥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배당 나오니까 고마워, 그게 아닙니다. 차든지, 이건 회개는 반성이 아니에요. 확 방향을 돌이키는 겁니다. 그 제가 지금요, 이렇게 영적으로 이끌어가면요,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 제 자신이 싫어요. 아이, 내 자신 나이 왜래요? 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라고 하는 게 내 마음에 좋아요. 여러분 되게 열심히 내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게 해요? 더 열심히 내라 이럽니까? 적당히 해라 이럽니까? 근데 저는요, 제 마음이 제게 이 얘기하는 게 들립니다. 제 육이요. 제 육이. 그래서요, 기도하고 싶은 사람, 여러분 짧게는 기도하시지만 기도하고 싶은 거요, 쉽지 않아요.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기도는 해야 되는데 마귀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고요, 안 하는 것은요, 마귀의 충동을 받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잖아.
라오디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사자는 주의 종이죠. 아멘이시요. 이 아멘이 뭡니까? 진실로. 그 진실로 말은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진실한 겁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를 그대로 이루어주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아멘이십니다. 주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뭡니까? 주님 이름이 많더라고요. 예수라는 이름이 있고 또 임마누엘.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 뭐가 나옵니까? 예? 예수님 이름이요. 아멘이요. 아멘. <laughs> 여기 아멘이시요 그러잖아요. 아멘. 주님의 이름이 아멘이셔요. 그래서 성경이 어떻게 끝납니까? 맨 마지막에 아멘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이루시는 겁니다. 그 목사가 어리석은 게요, 제가 말하면 사람이 바뀔 줄 알아요. 천만에요. 하나님이 바꾸셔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바꾸시다고 생각합니까? 어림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셔요. 자녀, 여러분 바꾸려 하다가 여러분이 돌아버립니다. 남편 바꾸려 하다가요, 평생 딸까닥거리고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요, 주님 어떻게 바꾼지 알아요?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는 급합니다. 빨리 돈 벌어서요. 빨리 돈 벌어서요. 월세를 전세로 바꾸고 싶어. 우리 인간의 욕심은요. 아, 근데 욕심 따라가면 끝납니다. 주님 따라가셔야 돼요. 여러분이 주어진 그 여건에서 제가 지금 이번에 굉장히 감사한 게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오늘 아침에도 어떤 성도님이 몸이 안 아프니까요, 저 기도해달라는데 기도해 주면서요, 내가 아프지 않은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아프지 않은 게 감사한 사람이 아프지 않을 자격이 있어. 아프지 않은 걸 감사할 게 아니라 아프지 않은 것을 감사할 뿐 아니라 아픈 사람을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할렐루야. 맞잖아요. 여러분, 우린 특권이 아니에요. 나보다 불행한 사람과 너에게 주어진 좋은 삶을 나누라는 겁니다. 우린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 감사하고 있을 거냐? 너 지금 성도들이 얼마나 힘드냐? 목사라는 걸 떠나서 그들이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너 찾아가서 손 한번 잡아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용기 주고. 여러분, 나만 좋으면 된다. 그게 뭡니까? 자신이 하나님이에요. 다른 사람 입장은 전혀 생각하잖아. 부모님 마음도 생각하지 않고 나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큰 불행이에요. 불행이에요. 우리는요, 주님이 뭘 기뻐할 것인가? 첫째는. 둘째는 주님의 기쁨 가지고 다른 사람이 뭘 기뻐할 것인가? 이거 생각해야 돼요. 그 제일 먼저는 뭡니까? 부모님이 뭘 기뻐할 것인가? 부모님이 기뻐하면 자기들 공부를 해야 돼. 맞지?
부모님이 기뻐하니까 공부하는 거예요. 게임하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앞으로 인생 커서. 핸드폰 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아무것도 희망이 없잖아. 그러니까 아, 지금요 청년 실업이 막 장난이 아니에요. 청년들이 능력이 있어요. 들어갈 직장이 없는 시대입니다. 능력 없으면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오늘요 주님이 어떤 분이냐? 아멘. 할렐루야. 그 다음 뭡니까? 주님은 충성되고 그랬죠. 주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충성된 분이에요. 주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도 않아. 왜? 여러분 막 피를 돌려주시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심장을 움직여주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덜 기억하면요, 하나님 우리의 몸을요 건강하게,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붙들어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주님과 관계 충성 잘 생각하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충성합니까? 아셔요? 주님 누구에게 충성하셔요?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충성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충성하셔. 아침에 아, 잠 잘 잤다 하면요, 누가 한지 알아요? 주님이 내 피곤을 다 풀어주셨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일어나면요, 먼저 주님께 감사부터 하세요. 그 다음 뭡니까? 참된 증인이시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뭡니까? 어떻게 사는 것인가를 실제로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분이 뭐냐? 증인이시요. 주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는데요, 차든지 뜨겁든지, 너가 그렇게 뜨겁게 믿음 생활 하든지 아니면은 못하면 회개하든지. 제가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 말씀 읽으면서요. 믿든지 말든지 결정해라. <laughs> 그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믿든지 말든지 결정하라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요, 뭘 결정하랍니까? 천국 가는 걸 결정하라는 겁니다. 천국. 지옥 가는 걸 결정하라 하지 않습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를 뜨겁게 믿는 게 뭡니까? 충성이에요. 차갑게 믿는 것이 뭐냐? 지금까지 살았던 삶을 확 돌이키는 거예요. 확 돌이키는, 그 차갑게 믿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지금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죠? 아침에도 제가 회개할 게 있더라고요. 어제 저녁에 우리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데 뭐가 회개할 게 아니요. 저는 오전 내내 하나님, 주님은요 굉장히 민감한 분이에요. 두루뭉실로 대충 넘어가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몸을요 백조가 되는 세포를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 몸이요 한 덩어리 아닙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다 붙어있어. 하나님이 이 세포 하나 다 만드셨어요. 머리카락이 몇 개입니까?
혹시 머리카락 수 아시는 분 있습니까? 예, 세알리지 마세요. 머리카락이 몇 개냐? 적은 사람이 삼만 개랍니다. 많은 사람이 칠만 개. 대충 한 오만 개. 네. 아무리 여러분이 머리카락 없게 보여도요, 삼만 개 이상은 된다는 겁니다. 이게 보통 정상적인 사람이죠. 대머리 말고. 하나님은요, 머리카락 하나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그랬어요. 머리카락 하나 빠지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요, 우연도 없고 여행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받습니다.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인도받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다가오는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있느냐, 내가 미래가 있는 삶을 사느냐. 예수 믿는 사람보다 미래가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린 지금 답이 없습니다. 답답해요. 이 말이 뭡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답이요. 지금 이 코로나가 딱 왔을 때요, 우리는요, 믿음이 뭔가를 다시 생각하고요, 하나님이 어떤 걸 생각하면요, 완전한 자유를 얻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가 끝납니다. 언젠가 끝날 때 이 코로나 앞에서 믿음으로 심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냥 통과하지 않아요. 똑같지 않아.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뜨겁게 믿음 생활하지만 부족하면요, 회개함으로 차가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물론 내가 사랑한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럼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참. 여러분, 지금 우리 믿음이요, 얼마나 심각한지 아십니까? 목사인 제가 말합니다. 일단 여러분 얘기는 여러분 하나님 관계고요, 제가 심각함을 느낍니다. 지금 제 믿음이요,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생각해요. 지금 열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회개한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여러분 같이 나누는 겁니다. 제가 특별하게 살고 있다, 이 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보게 하고 나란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보게 하시고, 이제 우리는요, 주님 향해서 우리의 걸음을요 힘차게 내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아멘이십니다. 하나님이 충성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참된 증인이십니다. 예수님, 바로 그분이죠.